이제 베드만 남기고 이제 다 뜯어야 돼요. 베드만 남기고 다 뜯어야 되고, 상태를 봤을 때 이제 X축하고 이제 X축 스크류는 상태가 괜찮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요, 상태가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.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이제 양호하는데 하프 너트가 안 좋아가지고 하프 너트가 다 닳았어요. 지금 하프 너트는 못 쓰고, 이제 나머지는 이제 이거 작업하면서 이제 청소를 다시 또 다 해야 되고, 나머지 스위치 쪽이 좀 안 좋아가지고 요 스위치도 요것도 다 빠그러졌고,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뭐 좀 안 좋은 부분 있으면은 이제 뜯어서 보면은, 그 다음에 베드도 이제 좀 손 보고, 절삭유도 잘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고, 호스 같은 것도 다 안 좋은 거는 교환해야 되고, 청소가 우선은 핵심이에요. 청소가. 오늘은 그 다음에 오일 같은 것도 좀 <laughs> 교환할 수 있으면 교환하고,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제 상태가 좋아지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뭐 그런 게 있죠.